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강인 사주를 다시 업로드를 하게 되었는데요. 왜냐하면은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죄송합니다. 이강인은 제가 2002년생으로 잘못 오류를 했는데 보니까는 2001년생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 다시 수정해서 통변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거는 따로 삭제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통변이 이강인의 이제 사주가 궁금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이 흐름, 사주 흐름의 그 장단점 이런 것들을 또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통변에 대한 설명은 못하지만, 왜냐면은 그 시에 따라서 또 용신하고 희신, 기신, 그 다음에 한신 이런 것들이 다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대운의 흐름도 다 바뀝니다. 조후로도 바뀌지만 그 용신으로도 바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이제 이렇게 다른 사주로 그냥 이렇게 보시고 이강인의 사주는 이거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월드컵 에이스 이강인, 스페인의 레알 마요르카 소속이죠. 뭐 인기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카타르 월드컵에서 이제 그 좋은 성적을 거두는데 이 날카로운 패스, 크로스, 요 돌파력 이런 걸로 세계 무대에서 그 능력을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그 스페인 클럽에서 레알 마요르카에서 더 이제 좋은 활약을 하고, 지금 이제 그 동양인 때문에 조금 이제 그 차별받는 그런 부분도 이렇게 경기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예. 그거에 대해서 그 아주 잘 이렇게 극복해내는 그런 모습도 보여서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튼 이강인 사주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1년생입니다. 신사년생이고 양력으로 2월 19일이죠. 예, 그래서 계축일주입니다. 계축일주. 명조를 보면은 신사, 그 다음에 경인, 계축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강인의 그 태어난 인월이죠. 인월의 그 자연이치 조후를 보면은 1년 중 가장 추운 그 동절기죠. 예, 동절기 1월입니다. 양력 1월 춥죠. 이 축월인데 축월의 지장간에 계수가 있죠. 예, 계수가 있는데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고 이 계수가 발산 에너지를 방출을 해야죠. 뿜어내서 사유축 그 삼합 운동을 하는 것을 도와주게 하고, 이 삼합 운동을 한 후에 신금, 중기에 신금을 내놓죠.
그러면은 이제 동절기에 금기운을 이제 끝낸 후에 인월로 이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인월로 이제 넘어가는 건데, 양력 2월 4일 이제 입춘, 네, 이제 목기운이 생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축 지장간에 이제 정기에 기토가 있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그 계수하고 그 다음에 중기의 신금의 기운을 기토로 저장해야 되지 않습니까? 기토는 저장하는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입춘의 목을, 그러니까 입춘의 이제 모든 생명력을 이제 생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이 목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 나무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생명체를 목으로 한 건데, 이제 갑목, 목을 생장한다는 이 뜻은 모든 생명체를 뜻하는 겁니다. 이강인은 계축일주죠. 그래서 이제 그 고전에서 보면은 계수는 천간중 그 변화가 천간에 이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있지 않습니까? 이 중에서 이제 이 계수는 변화가 이제 변동 변화가 잦습니다. 변화가 잦고, 그 다음에 생명체들이 배설한 것들이 섞여 있는, 이제 맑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임수처럼 이제 순수하고 맑지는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극단적인 응축작용이 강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얼음 형태 이런 그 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발산 에너지를 분출하는, 예, 생명의 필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항상 경금, 신금의 도움이 절실하죠. 예, 그래서 금으로 이제 그 금생수해서 그 수의 그 기운을 이제 생조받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경금, 신금의 도움이 절실하고 반기는 그러한 형국이 되겠습니다. 이강인이 태어난 그 인월, 양력 2월이죠. 계절상 그 약한 기운을 갖고 있는 거는 계수죠. 그래서 먼저 그 신금으로, 아까도 지금 방금 얘기했죠. 금생수해서 생조한 후에 조를 병화로 맞추면 좋죠. 운의 흐름이 좋고 사주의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주 구성이 경금, 병화 이렇게 놓이면 좋고요. 또는 신금, 병화 또는 계수, 병화 이렇게 놓이면은 그 상격으로 부귀한 사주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월은 목기운이 강하죠. 예, 그래서 금기운으로 금금목해서 어느 정도 그 균형과 조화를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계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또 인월에 금수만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다 차가운 거죠. 예, 냉하니까 반드시 병화, 요 열기로 온기를 맞춰야 됩니다. 그래야지 유리한 사주가 되는 거죠. 또한 인월생은 사주원국에 경금이 없으면은 빈천한 그런 사주가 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따라서 계축일주 이강인의 사주왕국에서 이제 시주가 이제 병진시가로 태어났으면 병화 신금이 모두 이제 투출했죠. 투출하는 게 되죠. 그래서 이제 최상격 사주로 이제 부기, 귀격이 되는 겁니다. 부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지에 이제 정재, 사화가 있죠. 신사에, 예, 사화가 이제 통근을 했죠. 통근을 했기 때문에 재성이 사화, 재성이 견실하죠. 그래서 재물 축적에 이로운 사주가 되고요. 왜냐하면은 재성은 지지에 이제 통근해서 견실하게 있는 것이 훨씬 재물 축적에 이롭죠. 만약에 사주팔자에서 천간에 만약에 놓였다, 재성이, 그리고 투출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그냥 천간에 그냥 떠 있는 재성, 견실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또 천간에 떠 있으니까 이제 진짜 부자들은 이제 그 지지에 많이 있죠. 재성이. 예, 남들이 아주 귀신같이 잘 알아보죠. 예. 그래서 항상 군겁쟁제, 예, 취약하고, 이 군겁쟁제, 그 다음에 비견쟁제, 이런 거로 고충을 많이 겪는 그런 사주들이 많습니다. 예. 계축일주기 이강인의 그 격국은 상관격이죠. 예, 상관격은 오직 그 재를 만나야 유리한데, 연지의 그 사화정재가 통근에 따랐습니다. 그래서 좋은 운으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한편 사주원국에 이제 신사하고 경인이 있죠. 그래서 인사형이 되고 인사해가 되죠. 이럴 때는 이제 특히 이제 대세운도 이제 좀 불리하고 반흉반기를 할 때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서 다툼, 그 다음에 교통사고, 그 다음에 관재수, 구설수, 요런 데 그 좋지 않은 일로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개가 축을 만나서 백호살이 탑재되어 있죠. 그래서 혈광, 피를 보는 거죠. 백호살은. 그래서 재난사고로 큰 위기를 맞이할 수 있지만 현대명리에서는 사주 구성이 좋죠. 좋으면 반드시 좌절은 겪지만 좋은 반전으로 발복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병진시를 이제 제가 좋다고 이제 예시를 한 거지 정확한 생시가 아니니까 특별한 이제 더 이상 언급은 자제를 하겠습니다. 2015년에 무자대운을 맞이했죠. 15살에 무자대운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일간이 12운성으로 이제 건록이죠. 그래서 이제 그 자수, 비견이 건록에 놓여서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는 그런 좋은 시기고, 그 다음에 강한 자신감과 추진력으로 복록을 얻고 출세하는 그 대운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강한 자존감, 독립성으로 남의 간섭을 또 꺼리고요. 그 다음에 독단을 또 부릴 수도 있습니다. 또 자신을 너무 과신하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는 그런 실수도 범하기 쉽죠. 자신의 명예 지키기 위해서 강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런 대운의 성격이죠. 그 에너지가 왕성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외부에서 활동하면서 계수가 이제 일간이죠. 계수일간이 지닌 에너지를 발산하려고 하는 그런데 이제 좋은 도움을 주는 대운을 맞이했습니다. 2023년 계묘년의 일간이 12운성에 장생이 놓였죠. 그래서 그 묘가 이제 식신이 되죠. 예, 그래서 묘식신이 이제 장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존친인 모친의 뱃속에서 태어나서 세상 밖으로 나와서 모친의 이제 젖을 먹고 자라는 시기지만, 존친인 어머니는 이제 천부적인 젖줄이죠. 나를 이제 그 생장시켜주고, 그 다음에 의식주를 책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최선을 다해서 보살펴주니까 의식주가 부족하거나 걱정할 일이 없는 그런 시기가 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의식주의 혜택이 길하고 집안에 이제 그 가업이 풍성해지는 시기죠. 그래서 직장에서 그 축구를 하면서 그 클럽에서 내 능력을 인정받고, 그 다음에 윤택하게 지내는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일에 대한 시작, 도전을 하기에 이제 유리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마요르카에 있는 것도 괜찮겠지만 다른 데서 이제 스카우트 제안이 들어왔을 때 이적하는 것도 유리한 그런 해가 될 것입니다. 묘식신이 장생지잖아요. 그러니까 경제활동을 통해서 의식주가 서서히 안정을 이루는 시기가 됩니다. 근데 아직 에너지가 강하진 않죠. 그래서 시작 도전을 하기에는 유리한 시기가 되지만 이렇게 왕성하게 무슨 사업, 이제 이강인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사업할 일이 없죠. 축구 운동선수니까. 그런데 이제 이와 같은 사주의 놓인 분들이 크게 과욕을 부리고 이러기에는 좀 무리가 따릅니다. 게다가 2023년 계묘년에는 이제 그 천을귀인을 만났죠. 그래서 귀인 특유의 좋은 기운이 상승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묘식신이 천을귀인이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재주, 능력을 인정받아서 또 인덕, 귀인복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내가 어려울 때 주변에서 도움받고 어려움을 해결하고 결국 발복하는 그런 운세가 될 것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나이도 어리죠. 제가 이렇게 착각할 만큼. 그래서 차세대 그 대한민국 축구 에이스 미드필더죠. 그래서 세간에 지금 주목을 받고요.
단 이제 큰 부상은 피해야 됩니다. 계묘년에 격각살이 들어왔죠. 요것도 은근히 잘 맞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운동선수 뭐 그거 당연히 부상 당하는 거 아니냐. 안 그렇죠. 제가 그 컨텐츠에 그 손흥민 거 보면은 제가 그 월로 정확히 제가 그 확인 안 해봤는데 이제 거기 들어가면 있습니다. 그 몇 월부터 이렇게 그 받는다, 그 부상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맞았죠, 이번에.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뭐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지금 크게 부상이 당했잖아요. 안와골절로 뭐 한 세네 군데 수술을 큰 수술했죠. 그런 것들이 무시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검증하기 위해서 계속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이강인 선수도 화이팅 할 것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